나 김용진과 가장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나의 아내,
나 유아름은 나의 남편으로 맞아 여러분 앞에 서약합니다.
첫째, 오늘이 행복해야 내일이 행복하다는 신념으로 둘이 함께 오늘을 가장 행복하게 보내겠습니다.
둘째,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의 말에 귀 기울이고 배려하며 살겠습니다.
셋째, 남들과 비교하거나 주변 의견에 휩쓸리지 않고 저희답게 살겠습니다.
넷째, 항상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겠습니다.
다섯째, 오늘의 마음가짐과 약속을 함께 지켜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부모님,
예쁘게 잘 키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두 사람이 새로운 시작에 선 이 순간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앞에서
진심으로 맹세합니다.
2023년 9월 23일 신랑 김용진.
신부 유아름.
사랑하는 아들 용진아, 항상 어린아이인 것만 같았던 너희가 어느덧 성장해 결혼을 하고 새로운 가정을 꾸린다 하니 만감이 교차하는구나. 지금까지 너의 삶을 가치 있게 그려온 만큼 결혼 생활 또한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리라 믿는다. 사랑하는 아름아, 나로서도 멋진 딸을 하나 얻었다고 생각하니 더욱 기쁜 마음이 드는구나. 항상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며 배려하는 마음으로 조화를 잘 이루어 나가는 행복한 결혼 생활 하기를 바란다. 용진아, 아름아, 고사성어의 가정이 화목하면 만사를 이룬다는 가화만사성, 늘 들어오던 말이지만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여 언제나 귀에 익는 진리라는 생각이 든다. 아빠 역시 매 순간 이 진리를 지키며 살아왔다고 자신할 수는 없지만 살아보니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을까 싶구나. 항상 자신보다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고 나의 평안함보다 가족의 안녕을 먼저 생각하는 해서 웃음꽃을 피어나가길 바란다.
그리고 인생은 호수보다는 바다, 바다보다는 세상사가 아닐까. 마음먹기 따라 인생사의 음양이 변한다는 것을 명심하고 주위 어른들의 인생의 지혜를 빌리고 서로 신뢰하며 잘 헤쳐나가기를 바란다. 아빠와 엄마, 태진, 우리 가족은 항상 너의 부부 뒤에서 응원할게. 결혼 축하하고 너무나도 사랑한다. 용진아, 아름아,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란다.
성혼 선언문. 신랑 김용진 군과 신부 유아름 양은 가족, 친지 및 동료와 친구들을 모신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3년 9월 23일 신부 아버지 유석종.